자, 오늘 시간에 2차 방정식 활용 쏘아올린 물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쏘아올린 물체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이 지면에서 공을 쏘아올립니다. 하늘로. 자, 그럼 여러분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공은 이렇게 조금 홈을 쓰던 운동을 하게 되겠고요. 과학에서도 나오는 걸로 알 수 있어. 자, 이런 거에 대한 얘기, 공이 여기서 이제 그럼 이게 시간이야. 처음에 0초, 그 다음 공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공이 이렇게 올라가서 최고점을 찍고요. 다시 내려올 겁니다. 이렇게. 맞죠? 자, 그럼 이때 이제 여기가 보통 시험 문제가 최고 높이에 관한 얘기고 여기 지면에 떨어진다 뭐 이런 말 나오고요. 이 시간이죠. 이건 시간에 관계된 이 공의 운동에 대한 식이 나올 거란 말이지. 그래서 이제 여러분 무슨 말 하는지 모르니까 이걸 책을 좀 볼게요. 자, 이런 얘기야. 쏘아올린 물체가 있는데, 자, 당연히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공을 쏘면요, 여기 최고 높이는 딱 한 번만 나오지만 공이 나머지 것들은 높이가 여기가 예를 들어서 100m야. 너무 심한가? 자, 50m야. 그러면 여기는 40m라고 그러면 봐. 40m가 되는 지점은 두 개가 있는 거야. 그래서 자, 좀 거짓말 못해서 여기가 1초고, 그지? 여기가 2초야. 여기가 2초 후고 여기가 3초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는 4초가 되고요. 여기는 5초가 되고요. 6초가 됐다고 쳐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2차 방정식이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높이에 관한 식이 만약에 40t-5t 제곱이다. 이렇게 이제 주어질 거란 말이야. 여러분 보러 하라는 게 아니라 학자분들이 연구해서 이제 이렇게 주어진단 말이야. 그럼 여기는 0초고 이 지면에 떨어진다 그랬을 때 여러분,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지면에 떨어진다 그러면 h 높이에다 0을 대입하시면 돼요. 그 다음 최고 높이가 아니라 높이가 만약에 최고 높이는 이제 안 나오죠. 2차 함수 최대 최소는 이제 넘어갔어, 고등학교로. 따라서 여기가 만약에 얼마 아까 100m? 아까 50m였는데 또 거짓말 시키네. 100m라고 그러면 이 높이에다가 여기다 100m를 대입하시면서 2차 방정식에 활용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에서 최고점 빼고요. 제일 높은 지점 빼고는 그렇지, 똑같은 높이가 되는 지점이 두 개씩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지면에 떨어질 때는 0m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좀 지저분합니다. 옛날 교재라. 자, 지면으로부터 초속 40m로 쏘아올린 공의 T초 후에 높이가 나왔습니다. 높이가 이렇게 나왔을 때 이 공이 지면에 떨어지려면 쏘아올린 지 몇 초 후냐 맞춰봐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같이 지금 공을 쏘아 올리고 이렇게 지면에 다시 떨어지는데 빵초는 답이 없잖아. 처음에 이제 물체를 안 던졌을 때 빵초고 여기가 몇 초냐 맞춰봤을 때 이 높이에 관한 식이 나왔어. 지금 높이에 관한 식이 40t. 그럼 여러분 높이는 보통 문자로 h라고 쓰니까 이렇게 식을 써놓고요.
지면에 떨어진다 그랬으니까 지면에 떨어진다는 h에다 0을 대입하시면 되겠다. 됐죠? 그럼 h에다 0을 집어넣어 버리면 이건 2차 원래 함수인데 이거는 t와 h 높이에 관한 2차 함수야. t는 시간이고요. 이게 h가 0이 돼버리면서 2차 방정식의 활용이 돼버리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자, 넘겨볼게요. 그럼 5t제곱 넘겨볼게요. 40t고요. 얘가 0이고요. 자, 얘를 인수분해 하시면 5t로 묶어내시면 t-8은 0이다. 이렇게 되어서 자, t가 0초던지 5는 무시하면 되니까 5는 양변 5로 나누면 되니까 따라서 0초일 때하고 몇 초? 8초일 때. 자, 그런데 당연히 시험에 0초일 때를 물어보진 않겠죠? 그래서 8초다. 8초 후에 땅에 떨어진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문제도 여러분 역시 그쵸? 높이에 관한 식이 있어. 그 식을 여러분이 잘 조사해 놓으셔서 적어 놓으시면 돼. 높이에 관한 식 여기 있으니까 높이에 관한 식하고 지면에 떨어진다. 그러면 h에다 0 대입해서 이게 h라고 놓고 높이를 일반적으로 h라고 쓰니까 푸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250cm 이런 거 나오잖아. 그치? 그럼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는 문제가 똑같은 문제긴 한데요. 자, 똑같은 문제입니다. 다시 쓰긴 좀 그러니까. 자, 요번에는 이제 요거 조심해야 돼. 지면에서 던진 게 아니라 지면으로부터 120m 높이의 건물에서 초속 50. 자, 이게 이제 물리나 과학이면 문제가 되는데 수학은 그냥 120m 쐈을 때 식이 여기 있잖아. 이 식 갖고만 하면 돼. 됐습니까? 이 식 갖다 하면 돼. 그래서 지면이 아니라 어떤 건물에서 물체를 쏠 거야. 이렇게. 건물 위에서 물체를 쏘면 최고점 찍고 이렇게 땅에 떨어질 거 아닐까. 이렇게. 예. 그럼 이거는 이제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연구하는 건 과학. 제가 알기로는 중3 과학 시간에 나오는 걸로 아는데 수학에서는요, 그 식을 알려줬다 이거야. 그 식을 알려줬으니까 50x-5x 제곱 플러스 120인데 여기서는 당연히 x가 시간이 될 거야. 시간이고요. 초 단위는 초가 될 거죠. 그래서 지면으로부터 200m 높이에 터지도록 하고 싶은데 몇 초 걸리냐. 따라서 지금 높이가 얼마? 그렇죠. 200m라고 알려줬기 때문에 h에다가 200m를 대입하십니다. 됐죠? H에다 200m를 대입하시니까 자, 갑니다. H 200m 볼게. 그러면 200은 하고요. 나머지 그대로 몇 초냐 알고 싶으니까 그 x가 지금 현재 이 문제는 초가 되는 거야. 원래 이제 t인데 출제자 마음이죠. 왼쪽으로 넘기니까 5x제곱 마이너스 50x고요. 넘기니까 80은 0. 자, 양변을 5로 나눠주시니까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16은 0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됐어요. 따라서 인수분해 하시니까 x 빼기 2에 x 빼기 8은 0이고요. 자, 여기서 보다시피 아까 그렇죠. 이쯤이 될 것 같아. 여기가 200m가 됐고, 왜 건물 처음에 아까 120m라고 그랬잖아. 그럼 건물이 와 무지하게 높은 이런 짓은 하면 안 되겠죠. <laughs> 자, 높은 건물에서 공을 던지면 200m 찍는 시간은 여기하고 여기 두 개가 나오죠. 그래서 몇 초하고 몇 초입니까? 2초 후 8초 후. 정답은 어떻게 써야 된다? 2초 후가 되고요. 아, 글씨가 왜 이래? 8초 후 이렇게 두 개. 자, 이렇게 여러분 정답이 되는 거야. 뭐 어렵습니까? 자, 그래서 이게 쏘아올린 물체에서의 2차 방정식 활용이 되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너무나 깔끔하게 떨어지는 것이고요. 중3에서는 뭐 이게 좀 어렵게 나오진 않습니다. 제일 어렵게 나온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설명드리면 이 시험 문제가 지면에서 자, 똑같은 시험 문제 갖고 갈게요. 이 시험 문제에서 심화 문제를 좀 내버리면 200m 이상 되는 것은 이 높이가 몇 초 동안이냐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몇 초 동안이냐. 그럼 이제 이게 사실은 내용은 2차 부등식 고일 거지만 아까 얘기했잖아. 여기 계산한 게 2초 9요. 여기 공이 있을 때가 8초가 나왔으니까 공이 여기 있고 공이 여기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 200m라고 놓고 푼 게 이 H가 200m라고 놓고 푼 게 정답이 얘잖아. 그러면 요 부분이 그 이상이 있는 거 아니니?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하고 여기 시간 차이죠. 결국 6초 동안 200m 이상에 머물렀다. 이렇게 쓰시면 돼. 이런 문제 나온 거 봤어요. 중3에서. 되죠? 끝까지 강의를 들은 사람의 이로운 점이야. 이 문제에서 약간 어렵게 나왔다 그러면 요렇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 한번 알려드립니다. 자, 오늘 쏘아올린 물체 공에 대해서 한번 해보았습니다. 끝.